안녕하십니까. 찻사발 이야기의 신동균입니다. 이제 일주일도 안 됐네요. 오늘은. 오늘은 그 찍으려 찍는 게 아니고 우리 이 감독님 수리하고 이렇게 차실 운영하는 데 와서 지금 차 한잔하고 왔던 길에 이 도자기가 우리 이 감독님 건데 청이도식이죠. 어, 이쪽 그쪽 경남 쪽에 도자기인데 음, 특이해. 보통 이제 우리가 어, 요거를, 요런 거를 소바라 하죠. 그래서 그 구분을 정확히 이제 알려드리려고 이 소바 형식이라고 하죠. 소바 형식으로 만든 소바형 다완, 여름 다완, 평다완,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불러요. 나스 다완, 여자들 다완이다 뭐 하고 하기도 하고, 요즘 여름에는 이제 차가 빨리 식어야 되니까 이런 다완에다가 말차 한 잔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. 또 우리가 전에 한번 말차 라떼라고 해서 말차에다가 얼음을 띄우고 한 게 있어요. 어, 우유를 넣고 시원하게 이렇게 한잔 하는 거 이 여름에 참 좋을 것 같아요. 더위가 굉장해요. 장마도 대단하고 올여름엔 비가 많이 온다니까 조심들 하셔야 되는데, 아, 요건 또 이제 오목다완이라 하죠. 초기 오목다완. 잘 보시면은 푸른빛이 어, 분홍 때 그 유약 같은 그런 유약의 푸르스름한 게 안에 이렇게 있는데 색깔은 깔이 굉장히 뽀얘요. 근데 이것도 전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그 경주 방, 저, 저, 경매장에서 누가 깨버린 거를, 깨져서 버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주워서 <laughs> 이렇게 맞췄습니다. 근데 이건 제, 굉장히 제가 이뻐하고 귀여워하는 거예요. 이런 다완은 오목다완 참 없는 건데 또 가볍게도 굉장히 가볍고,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은 이것도 수리를 많이 했고 이것도 수리를 많이 했는데 전에부터 계속 제가 강조하는 말씀이 뭐냐면은 우리나라 다완을 좀 아끼자 이거예요. 깨졌다고 해서 못 쓰는 게 아니고, 우리가 예전에 보면 이빨 좀 나왔다 해서 버리고, 이거는 굉장히 문화가 잘못된 문화다. 깨져도 이렇게 이어 붙여서 쓰면은 그 정이 더 아픈 손가락 더 정이 많이 안 갑니까? 그런 식으로 우리가 쓰기 나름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어, 이 사장님, 요 이 감독님 요 공방에 오니까는 굉장히 좋은 것들도 많고 차도 차가 익어가는 냄새가 막 엄청나게 나요. 이런데 보면은 그 포장 자체가 그냥 연대가 확 느껴지고, 오늘 보니까 어, 전번보다 더 도자기들이 많아진 것 같고 참 예쁜 도자기들이 많아요. 알아서 이제 싹 이렇게 비춰주실 건데, 어, 우리가 이렇게 차 문화와 다완 문화 이런 거, 오늘 내가 저 밀양을 갔다 왔는데 요즘은 이제 그렇게 가정에다가 집 안에다가 이렇게 살 차실을 꾸며가지고 차를 즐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점점 이렇게 문화가 이래 되고 있어요. 이게 참 좋은 현상이다. 우리나라에 차 인구가 는다는 것은 상당히 좋은 현상이다. 제가 전에 말씀, 전번 주에 내가 말씀드린 거, 그걸 같이 즐길 분들을 제가 이렇게 초대하고 싶습니다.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오셔서 뭐 돈 얼마 안 내고 그냥 밥 한 끼 하고 말차 한잔하고 보이차 한잔하고 그냥 다완 꺼내놓고 우리 이런 걸 정보를 좀 공유하고 그냥 같이 놀다 가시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어 우리 어 같이 찻자리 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. 적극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현재 네 명이서 지금 일단은 시작을 할까 궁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셨으면 굉장히 고맙겠습니다. 뭐 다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격도 필요 없습니다. 열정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오늘도 이 저녁에 가족들과 함께 차 한잔하고 화목한 가정에 그 대화 나누는 거, 이런 걸 차 마심으로써 대화가 이루어지니까 차 마시는데 좀 할애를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간단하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, 이 사장님 요 오늘 와서 제가 구경하는 것만도 참 좋다 생각하고, 또 수리하실 분 있으면은 기공소를 하시면서 하니까는 꼼꼼하게 잘 하시니까는 맡겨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보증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저녁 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